이십구 일째 극한의 한파에도 단식을 해오신 고 김용균 노동자 어머님 김미숙님, 고 이한빛 피디 아버님 <clears throat> 김용관님, 그리고 운동본부 이상진 집행위원장님, 그리고 이십 일이 넘는 기간을 함께 단식하신 우리 정의당 강은미 원내대표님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분께 무한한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분들이 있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특히 김미숙 어머님과 이용관 아버님 두 분의 헌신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해단식이 끝나면 병원으로 가시게 되는데 몸 잘 추스르시고 건강이 빠르게 회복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오늘째, 오늘로 오 일째 단식을 했습니다마는 이곳 국회에서 한파보다 더 차가웠던 것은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태도였습니다. 유가족들은 다른 사람들은 내 자식처럼 희생되어서는 안 된다며 곡기를 끊고 찬바닥에 앉았지만 거대 양당은 중대재해에 정의를 내리는 데에만 꼬박 하루를 보냈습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발의된 지 반년이 훌쩍 지났지만 시간이 갈수록 양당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기업의 입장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이 바라는 기업하기 좋은 나라가 사실은 평범한 사람들의 피눈물 위에 올려, 올려진 산재공화국이라는 점을 이번에도 확인시켜줬습니다. 그러나 노동자의 사망은 어쩔 수 없는 것으로 보는 바로 그 개발 독재의 유산은 국민의 힘과 함께 국민들로부터 퇴장당해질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개혁 유예 정당이었습니다. 전체 중대재해 사고의 삼십 퍼센트가 벌어지는 오 인 미만 사업장을 빼고 죽음으로 내모는 일터 괴롭히는 희생자의 몫으로 내버려뒀고 서른여덟 명이 목숨을 잃은 이천 물류창고 참사도 공기 단축을 강조한 발주처의 책임은 묻지 않자는 것이 민주당의 최종 입장이었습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논의가 시작될 무렵부터 국회를 드나들던 재계의 핵심 민원창구가 바로 민주당이었습니다. 노동자 사회적 약자의 삶을 검찰개혁만큼 소중하게 여기는 민주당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오 인 미만 사업자 노동자는 끝내 저버린 중기부와 박영선 장관에게 끝끝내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중대재해법은 아쉬운 첫발을 뗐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의 응원과 성원 덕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 일하나 죽, 누군가 일하다 죽거나 다치면 대표이사에게 책임을 묻고 기업에게는 징벌적 손해배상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아쉽지만 이제 시작인 만큼 정의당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여 여전히 유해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살려내겠습니다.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완성할 때까지 저희들의 싸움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이 매일 하는 갔다 올게 라는 약속 끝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